안녕하세요, 뻥태기입니다. <laughs> KYT? 자, 오늘은 카니발에 대해서 제가 단점을 올렸었고, 오늘은 장점을 올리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차량이라는 거는 단점이 있으면 장점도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영상을 또 찍습니다. 일단 장점이라 하면은 제가 지금 현재 거의 3000km 좀 넘게 지금 주행을 해본 결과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였냐면 바로 연비입니다. 연비. 네, 아무래도 디젤 모델이다 보니까 연비가 시내 주행에서 한 11, 12 정도 나오고, 고속주행을 제가 짧게 좀 해본 결과 한 13? 네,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연비가 정말 좋다. 기름은 지금 현재 디젤 기름값으로 해서 보통 한 7만원에서 8만원 사이? 네, 그 정도 들어가고요. 총 키로수는 한 750에서 한 800 사이? 네, 그 정도 타는 것 같습니다. 평균적으로 시내 주행만 하면은 한 700 정도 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아이들이 너무 좋아합니다. 네, 일단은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, 중간에 통로가 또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정차했을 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있고, 예, 정말 그동안 좀 작은 차를 타다가 이제 큰 차를 타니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, 그리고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전석과 조수석 그 사이가 공간이 굉장히 커요. 폭이 크다 보니까 넓어가지고 개방감도 좋고, 네, 상당히 좋습니다. 일단은 제가 지금 현재 그 컨버전, 네, 하이리무진을 작업을 아직 못했어요. 왜냐면 지금 클럽 넘버원 쪽에서 너무 바빠셔가지고, 네, 그 작업을 또 하게 되면은 물론 이제 장점도 굉장히 부각을 좀 시켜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주행을 해보면서 연비, 그 다음에 실내 공간, 네, 그거는 뭐 카니발의 제 최대의 장점이겠죠. 2세대, 1세대. 제가 어떻게 보면 1세대 카니발 오너였거든요. 1세대 때는 그때는 이제 디젤 모델이다 보니까 매연도 많이 나오고 common rail 엔진 아시잖아요. 매연도 많이 나오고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. 근데 지금은 엔진의 형식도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뭐 매연이라는 건 안 나오고 DPF가 또 돼 있어가지고 일단은 그런 모델이 있고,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을 해본 결과 한 속도가 한 120에서 130 정도 넘어가면은 살짝 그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라든가 바깥쪽 외부에서 들어오는 풍절음이라 하죠. 그게 굉장히 간소화가 됐어요. 3세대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굉장히 소음이 좀 줄어들었다. 네, 그 점을 좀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여러 가지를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옵션이 너무 많다 보니까 내비게이션 상에서 차량 설정이라든가 굉장히 기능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내가 원하지 않는 거는 체크를 해가지고 사용을 안 하는 걸로 해놓고, 그거는 굉장히 칭찬해 줄만 해요. 정말 칭찬해 줄만 합니다. 아이들이 막 뒷좌석에서 이것도 만져보고 저것도 만져보고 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운전석에서 내비게이션과 공조기 터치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수정할 수가 있어요. 네, 그거는 상당히 잘 만들었다. 그리고 기아의 제일 완성도가 높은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요즘 들어서 굉장히 국내 메이커 회사들이 강조하는 게 바로 뭐냐, 바로 연비와 그 다음에 편안함, 그리고 뭐 저거 있잖아요, 장고장. 네, 장고장. 예. 엔진 미션 장고장이라든가 그런 거 상당히 많이 보는데, 그 점을 좀 보완을 해가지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다. 그리고 이제 3세대 카니발 때 제일 문제점이 뭐였냐면 공명음이라는 거죠. 아이들이 멀미할 정도로 공명음, 웅 울리는 거 있죠, 실내에서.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저도 느꼈던 결과가 있었는데, 이번에 4세대 카니발에서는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. 공명음이 뭐 체감상으로 느끼기에, 그 귀 쪽에 느끼기에는 아직까지는 그런 건 없었는데 현저히 많이 줄었어요. 근데 좀 다만 귀에 좀 거슬리는 소리가 바로 무엇이냐면은, 창문을 열고 주행을 살짝 살짝 한번 해보시면은 엔진 쪽에서 휘파람 소리라고 하죠. 네. 그러니까 터빈 쪽에서 이제 가스가 그 터빈 쪽에서 임펠러가 돌아가는 소리, 예, 막 그런 소리, 예, 약간 뭐 터빈 뭐 가스켓 쪽에서 좀 새는 소리, 그런 비슷한 소리가 좀 나요. 그 점은 조금 약간 단점이긴 한데 굉장히 좋습니다. 자랑을 좀 하자면은 아직까지도 카니발이 그렇게 판매는 많이 되었지만, 계약도 많이 되었지만 지금 출고가 이제 순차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요즘에 얼마 전에 참 그 소하리 공장, 예, 생산하는 공장에서, 예, 코로나가 발생이 돼가지고 잠깐 좀 생산과 출고 부분에 좀 차질이 좀 생긴 것 같은데, 공도에서 지금 조금 이렇게 손쉽게 볼 수 있는 모델은 아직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쳐다보여요. 예, 쳐다보시고, 예, 차 실내도 굉장히 궁금해 하시고, 예, 그런 부분이 좀 있다. 그리고 차량을 제가 좀 약간 살짝 그 winding식으로 좀 격하게 한번 몰아봤어요. 물론 이 차가 패밀리카다 보니까 그렇게 무리하게 주행을 하진 않는데 저는 한번 주행을 한번 해봤어요. 밑에 하체의 그 서스펜션 세팅이라든가 그런 걸 좀 해놨기 때문에 한번 해본 결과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하지만 순정 때 제가 잠깐 그렇게 해봤을 때는 조금 떨어지는 감이 있었어요. 왜냐면 차 약간 출렁출렁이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. 하지만 일체형을 바꾸면서 단단해졌기 때문에 물르는 거는 전혀 없고요. 다른 거는 뭐 전혀 없습니다. 다만 좀 조치와 보완점이 필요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건 바로 뭐냐, 여태까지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는 말이지만 바로 서비스 차원이죠. 서비스 센터 예약이라든가 서비스 센터에서 진행할 수 있는 부분, 모든 거를 또 감수를 해가지고 또 이렇게 조치를 많이 좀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, 이런 게 좀 원활하게 잘 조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 앞으로 하이리무진 컨버전 작업한 다음에 다시 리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